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 김롱입니다. 오늘 썸네일 보셨죠? 진짜 이 금액대에 최고의 하차감을 누릴 수 있는 벤츠의 S클래스 귀한 back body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이 단가에는요, 거의 검정색 아니면 은색, 쥐색 요거밖에 없거든요. 하얀색을 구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데 거기에 추가로 컨버전까지 되어 있다. 후기형으로 컨버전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나도 가성비가 있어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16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스펙 설명드릴 건데 벤츠 W222 전기형이고요. S350D 4륜구동까지 탑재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거기 이어서 2015년 9월에 출고된 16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정도 운행했고요. 그리고 성능기록부 보시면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컨버전은 사고로 인한 교체가 아니라 그냥 현금 dress-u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보험 이력 또한 지금 170만 원짜리 한 건밖에 없고요. 심지어 렌트 이력도 없이 개인이 출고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63 컨버전의 back body에 실내 브라운 인테리어입니다. 근데 지금 3,590만원, 3,000 중반대 최고의 하차감, 그리고 남자라면 한 번쯤 꼭 타봐야 될 차량이죠. 오늘 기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현재 19인치 마차휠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앞뒤 미쉐린 22년식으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 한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가운데에 보시면은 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싸구려 라이트로 만약 개조했다, 여기 멀티 빔도 안 써 있습니다. 거기에 띄어쓰기, T빔, LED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가품이 많은데 지금 multi-beam LED라고 정확히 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퀄리티 매우 좋은 걸로 컨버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크롬 그릴 보여주고 있는데 들뜸 현상 일절 없고요. 현재 레이더 센서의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벤츠 마크에도 부식 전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에는 63 컨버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AMG스러운 고성능 버전의 dress-up을 했다. 그래서 되게 보기에도 멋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누가 3000 중반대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어서 본네트 위쪽으로 보시면 현재 화이트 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스톤 칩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요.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아무리 short body라고 해도 얘가 전장이 어마무시하게 깁니다. 그래서 앞에 타거나 뒤에 타거나 편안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도어 캐치에는 터치 방식의 커뮤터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에 샤크 안테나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살포시 닫아주면 쭉 빨려 들어가는 이 soft closing door도 네 쪽 다 잡소리 없이 깔끔하게 작동되는 것도 제가 확인을 다 했고요. 이어서 측면부도 거의 무결점이죠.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어설프게 앞에만 해놨으면 제가 오늘 이 차량 영상 준비하지도 않았죠. 지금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가까이서 보시면 18년식 이후에 후기형 은하수 LED tail lamp가 적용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은 63 범퍼에 사각 AMG 머플러 팁도 듀얼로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겉 보기에 휠만 빼면은 63 AMG인가? 와, 이거 중고로도 한 5, 6천만 원 하겠는데? 이런 혼돈을 준다는 거죠. 그만큼 3천 중후반대의 가성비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고요. 이어서 후방감지 센서의 내장형 후방 카메라로서 선명도 또한 항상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동 트렁크 작동이 됐고요. 안에 보시면은 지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플라스틱 요 손상 또한 전혀 보여지지 않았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지금 이중 수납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만 봤는데 무결점이죠. 이런 S급 중고차 찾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쇼바도 한 1, 2주 정도 방치했다 했나, 질려랑? 네. 근데 전혀 주저앉음 없이 깨끗하게 그대로 고정이 돼 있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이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탔습니다. 지금 이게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들은 은근히 상태 안 좋은 게 많거든요. 이 개인이 신차 출고하고 그리고 현금으로 dress-up conversion을 하다 보니까 컨디션이 너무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실내 보시면 또 back body에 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이 브라운 시트, 그리고 면적도 되게 넓어서 집에 있는 소파에 앉은 듯한 그런 쿠션감도 느낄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 전동 시트에 3단의 메모리, 통풍 열선 시트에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들어가면서 음질 또한 풍부하다. 그리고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으니까 옵션도 풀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중고차 한 대 사가야 사모님한테 차 잘 사왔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3000cc의 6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얘가 연비도 한 10 정도 복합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고속에선 더 잘 나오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진동감도 크게 느껴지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 현재 와이드 콕핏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위아래로 지금 ambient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볼 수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 126,899km 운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에 놨을 때 사이드를 풀고 브레이크를 깊게 밟으면, 자, 여기 오토 홀드까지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16년형부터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핸들 보셨을 때 위아래로 우드 그레인이 탑재되면서 이 가죽은 많이 안 잡아요. 그래서 컨디션이 좀 깨끗하다 보시면 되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리고 paddle shift의 column식 기어, 좌측 뒤편엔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의 핸들 열선, 그리고 앞차 간의 간격 조절하는 advanced cruise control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왼편 보시면 그냥 반자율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요. around view의 헤드업까지 옵션 너무 풍부하죠. 하단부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운전석도 동일하게 전동의 메모리, 통풍 열선, walk-in 기능이 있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할 수 있고 트렁크 버튼은 하단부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내장재도 이 브라운 스티치의 브라운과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이 밝은 우드와도 생각보다 어울린다. 그리고 back body와도 매우 잘 어울린다 보시면 되고요. 가운데에 보시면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고 이쪽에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과 이 뒷열에 헤드레스트가 올라와 있으면 백미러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게 내려주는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시면 자, 깔끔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고 around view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에 4구 에어 벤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그 밑쪽으로 보시면 non-slip 패드 보여주고 있죠. 근데 레버를 당기면 컵 홀더를 이용할 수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조그 셔틀의 다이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서스 감쇄력 조절, 에어 서스 버튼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스탑까지도 있습니다. armrest는 조금 약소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ECM 기능이 달린 하이패스 룸미러는 물론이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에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심지어 내장재가 블랙이죠. 브라운의 back body에 천장 내장재가 또 블랙이다 보니 너무 고급스럽고요. 지금 sunshade 컨디션도 너무 완벽합니다. 선루프 작동되는 것까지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신 것처럼 진짜 선루프까지도 완벽히 잡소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개인이 출고해서 진짜 관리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오늘만큼은 이 S클래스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2열 넘어가 볼게요. 자, 2열에 넘어왔습니다. 자, 이제 전기형 둘둘둘 보시면, 자, 여기 중고 매물로 보실 때 이렇게 늘어나 있는 차량들이 있거든요. 이걸 이제 자바라라고 하는데 지금 양쪽 다 쫀쫀하죠. 요거 하나 수리하려면 한 4, 50만 원 깨지거든요. 지금 고칠 필요도 없고 깨끗합니다. 이어서 armrest 보시면은 armrest의 수납 공간과 컵 홀더 앞에 두 개 보여지고 있고, 앞쪽으로 원형 타입의 에어 벤트와 독립공조 시스템, 그리고 B pillar인 추가적으로 에어 벤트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플래그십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화장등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도어 트림에 보시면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 하단부에 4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뭐 제가 항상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측방 전동식 선 커튼이에요. 근데 지금 안 되는 거 없이 깔끔하게 작동되고 있고요. 그리고 sunshade도 잘 닫히고요. 후석 커튼 또한 찢어짐 없이 완벽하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컨버전이 된 back body의 브라운 S클래스 디젤의 4륜구동 모델 마음에 드셨나요? 이거는 진짜 가져가야 돼요. 왜냐면요, 컨버전 안 된 것들도 거의 가격이랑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16년형의 헤드업이 추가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요. 오늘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현재 본네트 개방했고요. 유압도, 와, 유압 리프트 엄청 튼튼하죠. 지금 이제 엔진음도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습니까? 규칙적인 엔진음 외에 다른 잡소리 들려지십니까? 안 들릴 겁니다. 닫았을 때는 진짜 디젤인가 싶을 정도로 정숙함을 또 맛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16년형으로서 헤드업이 추가된 모델에 around view의 반자율은 기본이고, 지금 63 컨버전은 물론에 지금 순정 다이아몬드 화이트라는 컬러거든요. 순정 back body에 브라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이 S클래스 350D 4매틱 모델을 지금 3,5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현재 차량 키도 두 벌에 보험 이력도 170만원짜리 하나밖에 없는 깨끗하고 관리 잘 된 S클래스입니다. 이거 가져가셔서 사모님한테 칭찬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로 이제 날도 풀렸는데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